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KBO 국내야구 4경기, NPB 일본야구 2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9월 24일 수요일 KBO 국내야구 4경기 SSG vs 한화. SSG는 최민준 2승 2패 4.04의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17일 NC 원정에서 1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최민준은 오히려 불펜으로 돌아간 뒤에 투구가 더 좋지 않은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8월 22일 한화 원정에서 5.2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주었는데 불펜에서 복귀했을 때의 투구는 솔직히 기대가 어렵다. 전날 경기에서 김태형과 황동하를 공략하면서 2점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홈에서 홈런이 나오자 경기가 풀렸다는 점이 무엇보다 크다. 11개 안타 역시 이번 경기를 기대케 하는 포인트. 3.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확실하게 자신들의 역할을 해내고 있다. 한화는 라이언 와이스 16승 4패 2.85가 시즌 17승에 도전한다. 16일 KIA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와이스는 시즌 막판에 투구가 훌륭한 편이다. SSG 상대로 강점은 확실한 투수이니만큼 호투를 해낼 가능성이 높다. 토요일 경기에서 고영표 상대로 단 8안타 2득점에 그친 한화의 타선은 우천 취소 이후 급격하게 타격감이 가라앉았다는 표현을 써도 좋을 듯. 특히 중하위 타선에서 계속 맥이 끊긴 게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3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문동주는 역시 시원하면 잘 던진다. SSG의 타격이 살아나기 시작했다. 거기에 강력한 불펜은 덤. 하지만 전날 김태형을 만난 뒤에 와이스를 만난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고전 가능성이 더 높은 편. 물론 한화 역시 최근에 타격이 급격하게 가라앉긴 했지만 휴식일로 리셋이 가능한 편이고 최민준은 불펜에서 돌아왔을 때의 투구가 좋지 않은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3 한화 승리, 승 1패 한화 승리, 핸디 한화 승리, 언더 오버. 삼성 vs 롯데. 삼성은 아리엘 후라도 13승 8패 2.73가 시즌 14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NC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후라도는 9월 들어서 힘이 조금 떨어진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이다. 원정에 비해 홈 경기 투구가 조금 아쉬운 편인데 롯데 상대로 이번 시즌 호투를 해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어빈과 박신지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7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역시 홈으로 돌아오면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특히 장타력과 집중력이 모두 상승하고 있는 중. 그러나 4회를 잘 버티다가 9회 김재윤이 실점을 허용한 건 이 팀의 한계다. 롯데는 박진 3승 1패 4.692 시즌 4승에 도전한다. 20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0.2이닝 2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박진은 선발과 불펜을 오가는 게 얼마나 문제인지를 여실히 보여준 바 있다. 이전 삼성 원정에서 3이닝 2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거는 건 힘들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신민혁과 로건 상대로 윤동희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한번 가라앉으니 한도 끝도 없이 가라앉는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특히 원정의 타격은 기대하기 힘든 편. 3.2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원중 외에 믿을 투수가 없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은 타선이 살아난 모습을 보여준 반면 롯데는 타격감이 가라앉아버렸다. 현재의 타격으로 후라도 공략은 솔직히 쉽지 않은 게 현실일 듯. 반면 삼성의 타선은 장타력이 홈에서 되살아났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고 불펜의 안정감 역시 나쁘지 않다. 무엇보다 박진이 버티기 힘들어 보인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84 삼성 승리. 승1패 삼성 승리. 핸디 삼성 승리. 언더 오버. NC vs LG. NC는 구창모 0.00가 시즌 첫 승에 도전한다. 두 번째 등판이었던 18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3이닝 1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구창모는 첫 등판보다 더 나은 투구를 보여주었다. 이번 경기 역시 34이닝은 확실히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전날 경기에서 박세웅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롯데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원정에서 그야말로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결승타를 터트린 김휘집의 기세는 주목해야 할 듯. 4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로건을 뭐하러 불펜으로 돌렸나 싶다. LG는 송승기 11승 5패 3.38가 시즌 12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KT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송승기는 실질적인 좌완 에이스 역할을 해내고 있다. 특히 원정에서 좋은 편인데 앞선 NC 원정의 5이닝 3실점 투구보다는 좋은 투구를 해줘야 한다. 토요일 경기에서 원태인 상대로 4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딱 거기까지 쫓아간 게 끝이었다. 삼성의 불펜 상대로 득점을 하지 못한 건 반성해야 한다. 6이닝 동안 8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쉬는 김에 다 돌려본 느낌이다. 전날 NC의 집중력은 훌륭했다. 하지만 LG와 롯데의 불펜 레벨이 다르다는 게 포인트. 거기에 송승기는 지난 경기를 고려한다면 반등의 가능성이 높은 편. 구창모는 3이닝은 완벽히 막아줄 수 있겠지만 문제는 그 뒤가 없고 송승기는 이닝 소화력도 좋고 그 뒤도 있다. 전력에서 앞선 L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3 LG 승리. 승1패 LG 승리. 핸디 LG 승리. 언더 오버. 키움 vs KIA. 키움은 하영민 7승 13패 5.10이 시즌 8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두산 원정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하영민은 원정 3연전에서 기복이 있는 투구가 나온 바 있다. 이는 홈 역시 마찬가지인데 KIA 상대로 은근히 투구 내용이 좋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오원석 공략에 실패하면서 7안타 완봉패를 당한 키움의 타선은 주말 시리즈의 흐름을 이어가지 못한 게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그나마 홈 경기의 타격은 기대의 여지가 있는 편. 등판과 동시에 2볼넷 2실점을 내준 박정우는 다시 2군으로 가야 할 것 같다. KIA는 아담 올러 10승 6패 3.59가 시즌 11승에 도전한다. 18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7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올러는 그야말로 기복맨의 투구를 보여주는 중이다. 키움 상대로 이번 시즌 꾸준히 6이닝을 잘 버텨주고 있는데 원정이라는 점은 부담이 될 가능성이 높다. 전날 경기에서 김건우 공략에 완벽하게 실패하면서 2안타 완봉패를 당한 KIA의 타선은 이제 패기를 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특히 김건우 공략 실패는 이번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꽤 높은 편이다. 복귀전에서 홈런 포함 3실점을 허용한 황동하는 내년을 기약해야 할 것 같다. 전날 경기에서 KIA는 본격적으로 패배 and 경험치 프로젝트를 가동하기 시작했다.
이 흐름으로 하영민을 공략하는 건 매우 힘들 듯. 올러가 어떻게 버텨주느냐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지겠지만 올러의 기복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고전 가능성이 높고 KIA의 불펜도 이제 주력을 돌릴 가능성은 낮다. 힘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3 키움 승리. 승 1패 키움 승리. 핸디 키움 승리. 언더 오버. 9월 24일 수요일 NPB 일본 야구 2경기. 라쿠텐 vs 소프트뱅크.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미구엘 야후레 2승 5패 3.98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8월 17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2.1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뒤 2군으로 내려갔던 야후레는 8월의 투구가 말 그대로 최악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기가 1군 복귀전인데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재계약이 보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니폰햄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2점 홈런 2발 포함 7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원정 부진에서 드디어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홈런 포함 4안타 2타점을 터트린 쿠로카와 후미야는 팀의 미래라고 할 수 있을 듯. 2.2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그들이 가진 최대의 무기일 것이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리반 모이네로 11승 3패 1.46가 시즌 12승에 도전한다. 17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5이닝 2안타 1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모이네로는 3경기 연속 피홈런이라는 게 최근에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다. 이번 경기도 피홈런을 줄이는 게 급선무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타지마 공략에 실패하면서 6안타 완봉패를 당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득점권의 부진이 하늘을 뚫고 나오는 수준이다. 이번에 결정적 찬스를 날려버린 미네이와 카와세는 주어진 찬스를 전혀 살리지 못하는 중. 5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2군급 투수들이 잘 던져서 다행이다. 현재 소프트뱅크 최대의 문제는 타격이다. 그러나 원정, 그것도 야후레라면 반등의 여지가 꽤 있는 편. 관건은 라쿠텐 타선이 얼마나 힘을 내느냐지만 모이네로는 현재 최고의 투수 중 하나고 여전히 소프트뱅크의 불펜은 강하다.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소프트뱅크 승리. 승 1패 소프트뱅크 승리. 핸디 라쿠텐 승리. 언더 오버. SUM 짝. 지바롯데 vs 세이부. 치바 롯데 마린스는 키무라 유토 2승 2패 3.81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16일 오릭스 원정에서 5이닝 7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키무라는 최근 2경기 연속 6실점 이상이라는 최악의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선발로서 최근 4경기 중 3번의 4실점 이상이라는 점은 기대를 걸기 힘들다는 이야기다. 전날 경기에서 요자 상대로 2회 말 야마모토의 희생플라이로 올린 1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치바 롯데의 타선은 단 4개의 안타에 그친 게 아쉬움이 있는 포인트다. 그래도 신진 타자들이 제 역할을 하는 게 어딘가 싶다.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마무리 요코야마가 블론 직전까지 갔다는 점이 조금은 반성 포인트다. 세이부 라이온즈는 스가이 신야 5승 4패 3.06가 오래간만에 1군 마운드에 오른다. 8월 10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3.1이닝 3실점 투구 2군으로 내려갔던 스가이는 이제 시즌 종료를 앞두고 마지막 기회를 받은 거나 마찬가지다. 치바 롯데 상대로 4월 23일 원정에서 3이닝 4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엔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카라카와의 커터에 막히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세이부의 타선은 원정에서 좋은 흐름이 단숨에 막혀버렸다.
장타가 나오지 않으면 풀리지 않는 문제는 여전한 듯. 요자의 완투 덕분에 불펜 소모가 없었다는 건 그나마의 소득이다. 전날 경기는 단 1점의 대결이었고 결과는 치바 롯데의 승리였다. 두 팀 모두 타격이 좋지 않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주목 요소. 하지만 키무라는 홈에서 부진하고 이미 세이부 원정에서도 4실점을 했고 스가이 역시 치바 롯데 원정에서 좋지 않았던 편. 하지만 최근의 치바 롯데는 좌완 상대 타격이 매우 좋지 않고 세이부 타선은 차라리 정직한 포심 투수와는 승부가 된다. 상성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세이부 승리, 승 1패 세이부 승리, 핸디 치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SUM 짝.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